싸바이디, 라오스 마징가주먹입니다. 삼월 십일 여덟 시 기준 태국은 한국인 입국 금지는 아니지만 입국 시 필요한 서류가 생겼습니다. 며칠 전까지만 해도 무증상 시 십사 일간 자가격리 강력 권고만 있었는데 여기에 추가로 건강확인서와 최소 십만 불 보상이 가능한 보험 서류를 제출해야만 탑승이 가능해졌습니다. 제가 느끼기에는 이건 뭐 오지 말라는 얘기나 거의 다름없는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만약 탑승권 발권 시 사십팔 시간 이내 코로나 음성 확인, 지난 십사 일간 질병이 없었다는 확인이 되는 건강 확인서를 지참하고 태국에서 최소 십만 불, 한화로 일억 이천만 원 보상 가능한 건강보험 서류를 제출하는 사람만 비행기 탑승 가능합니다. 적용기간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부터 유월 구일까지입니다. 입국해서도 발열 증상 확인 등 건강상태 확인 및 보건부 질의서 작성하고 유증상 시 당연히 병원으로 이송되고 음성 판정 시 십사 일간 자가격리 강력 권고 후 퇴원, 무증상 시 입국 후 자택 또는 숙박시설에서 최소 십사 일간 자가격리를 강력 권고하고 있습니다. 즉, 태국에서 거주하거나 사업 등의 이유로 십사 일 이상 체류하지 않는다면 단기 체류 시 갈 이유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최소 십사 일간 호텔에서 자가격리를 해야 하니까요. 참고로 태국 코로나 십구 확진자 및 현황을 삼월 십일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. 확진자 오십삼 명, 사망자 한 명, 완치 삼십삼 명입니다. 꼭 필요하지 않다면 태국 입국을 미뤄야 할 것으로 보이며 추후를 지켜봐야겠습니다. 사월 셋째 주에 계획되어 있는 태국 송크란 물축제를 즐기시려고 준비하셨던 분들은 아마도 내년을 기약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상 라오스 마징가 주먹이었습니다. 겁자이.